후보자님, 제가 박지원입니다.
네.
아세요?
언론의 얼굴은 뵌 것으로 알고 들었습니다.
저는 대법원장께서 후보자를 헌법재판관으로 임명을 했는데 김복형 후보자, 우리 모두가 그랬어요. 참 깨끗하고 반듯하게 살고 재판도 잘하셨다. 그렇게 해서 오늘 또 보면은 전혀 이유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연말정산 중복 공제한 것을
조금 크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후보자가 인정하고
근데 지금 잘 안 들립니다.
이제 환불하겠다.
조금 마이크를 좀 크게 좀 해주시면 안 들렸어요.
예. 환불하겠다.
아, 네, 네.
예, 그렇게 한 것 참 잘했어요. 그런데 오늘 답변하는 거 보니까 우리 생각이 딱 바뀌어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이게 무슨 이 국회의원을 그렇게 무시해서 되는 거예요? 나는 그래서 후보자가 N번방 항소심에서 무죄 판결한 것도 아니야? 이런 의구심을 갖습니다. 아니, 헌법재판관이 그 이상 무엇을 바라세요? 소신껏 얘기해야지. 그냥 빠져나가고. 그러면 안 돼요. 또박또박 말씀 잘하시는데 또 불리한 얘기는 딱 안 해요. 기도하세요?
네?
말씀해 보세요.
네? 기도를 하냐고요?
예.
저는
답변 안 하고 뭐라고 계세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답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노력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곤란한 것은 싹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우리가 좋은 인상 받아서 저는 그랬어요. 어제 저녁 기자들하고 저녁 먹으면서도 김복형 후보자가 깨끗하고 좋으신 분이 왔더라. 대법원장이 그런 분을 추천했기 때문에 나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아마 동료 의원들도 다 그런 생각을 갖고 청문회 잘 통과될 거다 했는데 제 생각이 바뀌어요. 지금 답변하시는 태도가 문제 있다는 것 다시 한번 지적합니다.
네. 유념하겠습니다.
또 그 말씀은 조용히 답변하시네. 자, 묻습니다. 사형제 폐지 찬성하십니까? 반대하십니까?
헌법재판소에 걸쳐서 두 건의 합헌 결정이 있었고 현재 계속 중인 사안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발언하기가 좀 어려운 점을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세요. 제가 후보자의 소신을 물어보는 거지 헌법재판소에서 재판하는 것은 묻지 않잖아요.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존중합니다. 개인적인 견해로서는 다수
오케이, 됐어요. 5.16 쿠데타입니까? 혁명입니까?
군사 반란이라고 판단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12.12,
그것도 마찬가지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5.18은
민주화 운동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헌재에서 KBS 수신료 분리징수 문제에 대해서 당시 5명의 방통위원 중 3명이 결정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헌재는 5명 위원 중 3명이 위원으로 있기 때문에 합헌 결정을 했는데 옳은 결정이죠.
지금 법원에서 그 부분 집행정지 신청을 인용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번에 방통위원 5명 정원 중 2명이 선임돼 가지고 이걸 합의제로 운영하는 것은 헌법 불합치 판정하신 건 아시죠? 헌재에서 결정한 건 몰라. 법원에서.
법원에서 뭐 집행정지 신청을 인용하면서 뭐 그런 내용이 정확한 결정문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자, 우리가
근데 그런 취지인 것으로 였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국회에서도 과반수 이상이 참석해서 과반수가 찬성하면 의결이 되는 거예요.
네.
5명의 정원이면은 3명은 과반수가 되죠?
네.
그러니까 의결할 수 있죠?
네.
그런데 2명이면은 과반수가 안 되죠?
네.
의결할 수가 없죠?
네.
그런 의미로 재판한 거 아니에요?
네, 뭐 그런 취지로 생각이 됩니다.
동성애법 어떻게 생각했어요?
논란이
지금 군에서 동성애자를 처벌하고 있어요. 여기에 찬성합니까? 반대합니까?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하기를 바라신다면 저는 국민의 기본적 인권은 보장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동성애법은 반대한다. 자, 이번에 국가권익위원장으로 임명되신 안창호 위원장은 헌법재판관 출신이에요. 저 개인적으로도 잘 알아요. 그런데 이분은 독실한 기독교 신자로 창조론. 아니, 동성애 이런 거 허용하면은 공산화될 수 있다. 이 의견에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공산화와 동성애 허용 여부는 특별한 관계는 없는 것으로 <laughs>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동성애법은 개인적으로 반대한다.
기본적인 인권으로서 모든 국민은 뭐 자유권은 최대한 보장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공직자 배우자가 직무 관련성이 없어도 받지 않겠다.
네, 그건 뭐 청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답변하셨죠? 맞는 거 아니에요?
네.
디올백 300만 원짜리를 받았는데 이게 무혐의 처분된다면은 우리나라 다 수십만의 공직자들이 자기 배우자가 뇌물 받아도 된다고 했었던 수밖에 없잖아요. 안 받는다고 했죠?
제 입장은 말씀드릴 수 있지만 나머지 질문 부분에 대해서는 밝히기 어렵습니다.
후보자는 서면 질의에 안 받겠다.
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의료 대란으로 문제가 되면 국민이나 의사나 간호사나 구상권 청구할 수 있어요?
조금 의료 대란으로 어떤 누구에 대해서 구상권을 청구하신다는 것인지 잘. 청구는 뭐 제소권은 모든 국민에게 보장되는 것이고 그거에 대해서 손해배상의 의무가 있는지 여부는 법원이 판단해야 될 사안으로 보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후보자님 고생하셨고요.
자, 뉴스를 챙겨보시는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뉴스들을 볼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처럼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다, 돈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은 여기 보이는 트럼프와 해리스의 미국 대선에 관련된 뉴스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아직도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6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포항 앞바다에서 석유가 발견되었다. 그래서 대왕고래 프로젝트를 국가에서 추진하게 될 것이란 기사가 떴는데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말고 지금은 국내 석유 시추 생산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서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포항 석유 발견 이슈가 나왔을 때 돈을 많이 버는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대부분의 부자들은 이런 뉴스들을 보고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부자들이 봤을 때는 뉴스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뉴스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월급으로 부자가 되는 건 절대 불가능하다는 걸 이미 부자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포항석유 발견 관련주 중 많은 종목도 아니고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화성밸브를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어느 가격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됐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6월 초에 이 화성밸브를 공유해 드리고 나서 단기간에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최근까지도 전부터 봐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게 미국 대선이라는 걸 잘 알고 계실 텐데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미국 대선에 관련된 국내 관련 대장주가 무엇일까? 트럼프나 해리스 둘 중 누가 당선이 되어도 상관없이 반드시 오를 만한 국내 관련주는 무엇일까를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죠. 정책상 미국의 영향을 절대적으로 받는 우리나라 대선에서도 박근혜 대통령 대선 관련주 아가방 컴퍼니는 무려 2600% 가까이 상승했고, 이명박 대통령 대선 관련주였던 이화공영은 4000% 이상 상승했던 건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대선주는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제 번호 010-792-8273으로 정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링크 주소 하나를 보내드릴 건데요. 이 링크를 타고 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미국 대선과 관련된 국내 관련 종목 중 앞으로 누가 당선되던 상관없이 국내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종목을 정확하게 사고 파는 시점을 받아보실 수 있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상의 뉴스를 활용한 주식으로 돈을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792-8273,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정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대선 관련 무료 추천 급등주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792-8273 번호로 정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뉴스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단돈 1만 원으로도 시작해도 괜찮은 게 투자와 재테크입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